고춧가루 되겠습니다. 고춧가루 저희가 농사진 거 태양초, 태양초 고춧가루 이거 삼 킬로그램 되겠습니다. 삼 킬로그램. 그 다음에 메주가루, 메주도 제가 농사지어서 지난번 메주 쑥 담그기 하고 남은 거 일 킬로그램, 메주가루 일 킬로그램 넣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저는 이제 마늘 고추장을 담그겠습니다. 마늘 고추장, 마늘 이 킬로그램, 마늘 찐 거 이 킬로그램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금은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넣어 보겠습니다. 넣은 다음에 감미해보고 다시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준비 과정은 일 킬로그램 되겠습니다. 소주 두 병, 요거는 어, 산복숭아, 제가 산복숭아 액기스 내린 거, 산복숭아, 그러니까 강원도에서 말하면 개복숭아. 그래서 요거는 기관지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고, 꿀, 꿀로 고추장을 담그겠습니다. 꿀은 여기서 반병만 붓겠습니다. 이분의 일만 붓겠습니다. 이걸로 이제 고추장 담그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마늘을 먼저 넣겠습니다. 마늘, 마늘 이 킬로그램 먼저 넣겠습니다. 소금 간을 맞추기 위해서 소금 일 킬로그램 다 붓겠습니다. 소금 넣겠습니다. 다음에 메주가루, 메주가루 일 킬로그램 넣겠습니다. 소주를 붓겠습니다. 복숭아, 개복숭아 액기스 붓겠습니다. 개복숭아 액기스. 이거 이제 강원도에 오시게 되면 산에 산복숭아 따서 액기스를 내렸다가 한번 여러분도 고추장 한번 담아보세요.
소주 두 개, 액기스 두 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소금과, 소금과 액기스와 메주가루가 잘 풀리게 한번 저어 보겠습니다. 고춧가루를 붓겠습니다. 고춧가루는 삼 킬로그램 되겠습니다. 삼 킬로그램. 어, 제가 농사지은 태양초 고춧가루 삼 킬로그램 되겠습니다. 고추장에, 어, 꿀을 넣으시면 찰풀 쏘는 것 같이 저희는 이 꿀로 윤기를 내보겠습니다. 이제 매, 어, 메주가루, 고춧가루 다 풀려서 이제 다 된 것 같아서 항아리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몽글몽글한 거는 마늘이, 마늘살이 되겠습니다. 마늘 고추장 담아가지고 유월달에 열무김치 나올 때 열무 비빔밥 해 드셔봐요. 고추장 이제 항아리에 담아 보겠습니다. 마늘 고추장.
지난번에 마늘고추장 담근 거 또 여러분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마늘고추장 삼십 일 되었습니다.